안녕하세요. 스틸병마와 싸우고 있는 자입니다. 어제 수술 전 예, 마지막 검사와 협진 다녀왔습니다. 다음 주 목요일에 입원해서 금요일에 수술을 진행하기로 했고, 월요일에 퇴원한 예정, 사 박 오 일간 일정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갑상선 쪽 검사를 좀 했는데 예, 뭐 이상 없었고, 호흡기 내과 협진은 네, 그동안 뭐 교수님이 예, 일 년에 한 번씩 계속 봐주고 계시고 뭐 검사한 것들이 있어서 뭐 큰 이상은 없을 것 같다 라고 하셨는데, 아, 외과 쪽, <laughs> 내과 쪽에서는 뭐, 네, 다 문제 없다고 하는데, 외과 쪽에서들은 굉장히 예, 걱정들을 많이 하시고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꼼꼼하다고 하셔야 되나. <laughs> 저도 그동안 하여튼 내과 쪽만 쭉 다니다가 외과 쪽은 지금 처음 해보는데, 외과 쪽 선생님들이 의외로 굉장히 예, 꼼꼼하십니다. 꼼꼼하시고 작은 것 하나도 다 체크하고 검사하고 예, 이렇게 해서 진행하시려고 하는 거 보니까 오, 네, 또 새로운 경험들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새로 배우고 있고. 마취는 아직 결정이 안 됐습니다. 예, 당일이나 입원해서 알려주신다고 하는데, 음, 뭐 전신 마취를 하든 부분 마취를 하든 <laughs> 각각 장단점이 있어서 저는 전신 마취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, 음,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자세한 거는 네, 되는 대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게 스틸병 때문에 음, 뭐 고관절 괴사가 어, 예, 스틸병 치료하다가 온 걸 수도 있고, 뭐 스틸병 때문에 온 걸 수도 있고, 아무튼 뭐 스틸병 발병된 이후에 진행된 일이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지금 수술을 앞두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그때 퇴원하기 전에 어쨌든 엠알아이, 전신 엠알아이부터 모든 검사를 다 하고 나왔을 때, 나왔기 때문에 그때는 이상이 없었습니다. 이상이 없었는데 어쨌든 지금 한 사 년 정도 어, 시간이 됐을 때 이런 문제가 나타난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, 스틸병 자체는 위험한 병은 아니지만 요 스틸병이 예, 어딘가에 작동을 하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의학적인 치료, 또 의료적인 것들은 의사 선생님들께 맡기고, 저희들은 마음 건강, 마음 편하게, 마음 다짐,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면서 마음만이라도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어려운 희귀 난치성 질환, 성인 발병 스틸병을 이겨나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음 주에는 어, 목요일에 입원해서부터 어, 시간 되는 대로 계속 예, 올려드리겠습니다. 특히 병원에서 오랜만에 환자복 입고 <laughs> 예, 인사를 드리게 될 텐데, 음, 네, 마음은 뭐 덤덤합니다. 덤덤하고 그때 워낙 큰 고비, 또 중한 것들, 또 여러 가지 복잡한 것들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는 뭐 괜찮습니다. 아, 그리고 혹시 또 뭔가 뭐 좀 그렇다 하더라도 전혀 뭐 마음에 동요도 없고 두려움도 없고 그냥 담대하게 나아갑니다.
이천이십사 년이 밝았습니다. 올 한 해 건강하시고 마음 행복 가득하시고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올해 어떤 이런저런 일들이 있는데 좀 마무리할 건 좀 마무리하고 이곳에서 집중적으로 좀 있으려고 합니다. 나머지 외부적으로 활동했던 것들, 저 파주의 것들, 뭐 하여튼 관련된 것들이 상반기 중에 다 정리가 될 것 같고, 이제 이곳에서 본격적으로 음, 뭐 언제까지일지 모르겠지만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우선순위에 맞게 다시 한번 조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다음 주에 수술 잘 다녀올 테니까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, 예, 기도 많이 해주시는 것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또 환자복 입고 세브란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